지금부터 시작. 어? <laughs> 학교 가야지. 예? <laughs> 아, 학교 가기 싫어요. <laughs> 아가 아가. 네 아빠 어디 아프디? 네 아빠. 열을 재보자 네, 아빠 괜찮은데 좀더 지켜보고 학교 가자 그럼 오늘은 집에서 쉬자 먹자 <laughs> 아빠+ 아빠 그래요가 피자 먹을래요 안돼요가 햄버거 먹을래요 안돼요가 <laughs> 건강한 음식 먹자 네, 아빠 흠시요 <laughs> 아가, 네, 아빠. 좋아졌니? 아, 네, 아빠. 마셔, 보렴내 아빠. 한 모금 더, 내 네, 아빠. <laughs> 침대에서 편하게 쉬고 있어 네, 정말아가 이제야 나파요. 정말아가 거짓말 했니? 죄송해요. 그럼 정리하고 학교 가자. 네. 아, 아, 이 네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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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세요, 선생님? 네. 오늘 놀이공원에서 음. 논다고요 음. <laughs> 죄송해요, 선생님. 미미가 아파서 아. 못 가게 되었어요. 음. 친구들, 혹시 양치기 소년의 이야기를 들어보았나요? 늑대가 <laughs> 어, 어? 나타났다! 늑대가 음? 어? 없는데? 늑대가 나타났다! 늑대가 음? 나타났다! 음? 거짓말이야! <laughs> <laughs> 거짓말하기 좋아하는 아이는 아무도 믿어주지 않는단다.